이제 세포의 연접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먼저 식물세포의 세포 연접인데, 어, 식물세포는 두, 두 세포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어, 이와 보시는 것처럼, 어, 세포와 세포 사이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 구멍을 원형질 연락사라고 하고, 그 원형질 연락사를 통해서 물질의 이동이 일어나죠. 원형질 연락사를 통해서 물질의 이동이 일어난다. 그러나 동물세포에는, 어, 원형질 연락사가 없다 그랬죠. 대신 간극 연접이라는 게 있어서 비슷한 기능을 하죠. 어, 그래서 식물세포 연접에서 원형질 연락사, 세포질을 통해 터널 모양으로, 쉽게 말하면 구멍이, 구멍으로 연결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두 세포를 연결하고, 그래서 물질 이동에 관여한다. 그래서 결국 원형질막과 세포질을 연결한다. 중요한 것은 물과 작은 분자들이 한 세포에서 다른 세포 사이로 이동을 한다. 어, 동물 세포의 이제 세포의 기질인데, 이 기질이라는 것은 바탕질을 의미합니다. 아, 이 그림에서 이 부분이 세포막이고, 즉 원형질막, 아래쪽이 세포질, 그러니까 세포 기질. 그럼 세포막 바깥쪽을 세포의 기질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포의 기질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에 중요한 단백질들이 나와 있죠. 자, 우선 이 세포막에, 세포막에 인테그린이 있습니다. 인테그린이 연결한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 그래서 한쪽은, 한쪽은, 어, 세포의 기질과 연결되어 있고, 그러니까 세포의 기질과 관련된 단백질과 연결되어 있고, 어, 한쪽은, 그러니까 세포 안쪽으로는, 세포 안쪽으로는, 어, 미세섬유와, 이게 미세섬유입니다. 그래서 미세섬유와 연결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미, 인테그린이 하는 역할은 세포의 신호를, 그 세포의 신호를 우리는 일 차 신호라고 하는데, 일 차 신호. 그래서 세포의 신호를 세포 안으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인테그린이 세포 밖의 신호, 여기서는 환경의 자극이라고 표현했어요. 그 환경의 자극을